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이야기할머니 임복련이에요. 오늘 할머니가 이야기해 줄 제목은 쥐들의 나라. 옛날 옛날 어느 곳에 가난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할아버지가 산에 나무를 하러 가면서 할머니에게
할몸, 할몸, 뭐 먹을 것 좀 만들어주지 않겠소?
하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할머니는 메밀가루를 섞어 메밀떡을 한 개 만들었지요. 할아버지는 기분 좋게 그 떡을 가지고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나무를 열심히 하는 동안 점심때가 되어서 할아버지는 떡구러미를 꺼내어 풀었어요. 그랬더니 메밀떡은 그만 대구르르 굴러떨어져 그대로 대굴대굴 산언덕 아래로 굴러내려갔어요. 할아버지는
이런, 이런, 기다려
하고 메밀떡의 뒤를 따라갔지요. 그런데 메밀떡은 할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그만 조그만 구멍 속으로 대구르르 굴러 들어가 버렸어요. 할아버지는 구멍 앞에 덜썩 주저앉으며
아이쿠, 이를 어쩌나
넋두리를 하고 있는데 구멍 속에서 큰 쥐 한 마리가 얼굴을 내밀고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조금 전에 주신 맛있는 떡 아주 잘 먹었어요. 별건 아니지만 보답하고 싶으니 잠깐 우리 집에 가시지요. 자, 그럼 눈을 감고 제 꼬리를 꼭 붙잡으세요. 네? 하고 조그만 쥐의 목소리로 말하는 것이었어요. 할아버지가 꼬리를 잡고 눈을 감으니 줄줄줄 하고 구멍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듯 하더니 곧 휙휙휙 바람을 가르며 날아가는 듯한 소리가 들렸어요.
아직 멀었니? 아직.
아직, 아직 멀었어요. 하고 말하는 사이에 쥐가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할아버지, 이제 눈을 떠도 좋아요. 할아버지가 얼떨결에 눈을 떠보니 대궐처럼 보이는 커다란 집이 눈앞에 있었어요. 그 큰 집의 창으로부터는 불빛이 새어나왔고 문을 활짝 열었을 때는 안으로부터 아주 환한 불빛이 쫙 비쳤어요.
넓은 방 안에는 쥐들이 가득 있었는데 모두 할아버지를 향해
조금 전에 주신 떡 아주 맛있었어요. 어서 어서 들어와 쉬어가세요.
하고 권하지 않겠어요? 할아버지가 방으로 들어가니 쥐들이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었어요.
여기는 쥐들의 나라, 고양이 따위는 없어. 이 세상은 극락 덩덕쿵, 손자 증손 고손 자손 만대까지 고양이 소리 안 들려. 덩덕쿵 덩덕쿵.
춤을 추는 동안 방 안쪽에서는 쥐들이 커다란 절구를 꺼내어 쌀이 나오는 나뭇가지를 살랑살랑 흔들어서 그 쌀로 떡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쥐들과 나무꾼 할배, 방아찌어 맛이 있는 떡, 일가 친척 모두 모여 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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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
빚어 만든 떡을 할아버지 앞에 놓고
아까 주신 메밀떡처럼 맛있지는 않겠지만 많이 드십시오
하고 말했어요. 방의 다른 한쪽에서는 또 다른 절구를 꺼내어 돈이 나오는 나뭇가지를 절렁절렁 흔들어서 금돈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쥐들의 나라, 고양이 따위는 없어. 쥐들 나라 풍년일세, 덩실덩실 덩실덩실.
춤이 끝나자 빚어 만든 떡과 한 단지의 금돈을 주머니에 가득 채워서
이것은 정말로 별것 아닙니다만 할머니에게 가져다 드리세요.
하고 대장지가 말하면서 할아버지 등에 짊어지어 드렸어요. 할아버지가 다시 쥐의 꼬리를 잡고 눈을 감자 또다시 휙휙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나더니 정신을 차렸을 때는 벌써 처음에 들어갔던 그 구멍 밖으로 나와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기뻐서 집으로 돌아와 할머니에게 돈이 들어있는 주머니를 열어 보이면서 짤랑짤랑 흔들었어요.
금돈에 짤랑짤랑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자 이웃에 사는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그 소리를 듣고 찾아왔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할아범, 할아범, 어떻게 해서 금돈을 그렇게 많이 모았어? 그래서 할아버지는 어떻게 돈이 생겼는지를 모두 말해 주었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급하게 집으로 돌아와 할머니에게 메밀떡을 만들라고 했어요. 그 다음 날 욕심쟁이 할아버지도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그리고는 점심때가 되었을 때 일부러 메밀떡을 꺼내어 산 아래로 떨어뜨려 굴렸어요. 그리고는
멈춰라, 멈춰!
말하면서 그 뒤를 쫓아가서 발끝으로 메밀떡을 억지로 구멍 속에 밀어넣었어요. 그리고는 구멍 옆에 앉아서 해질 무렵까지 눈도 깜짝하지 않고 들여다보았어요. 그러자 드디어 커다란 쥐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쥐를 보자마자 얼른 쥐꼬리를 꽉 잡고
빨리 가자, 빨리!
하고는 호통을 쳤어요. 구멍 속을 휙휙 바람을 가르며 한참을 가니 욕심쟁이 할아버지도 커다란 저택에 다다르게 되었지요. 밝은 방에 들어가서 쥐들이 주는 떡을 덥석 먹어버리자 옆에서 쥐들이 금돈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금돈의 찰랑거리는 소리를 듣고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그 금돈을 갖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여기는 쥐들의 나라, 고양이 따위는 없어. 쥐들 나라 풍년일세, 덩실덩실 덩실덩실.
쥐들이 노래를 하는 동안 욕심이 생겨 참을 수 없었던 할아버지는 그만 고양이 흉내를 내고 말았어요.
야우 야우, 고양이가 왔다.
쥐들은 소리를 지르며 한꺼번에 사방팔방으로 도망쳐 버렸어요. 그뿐 아니라 그 순간 불빛도 사라지고 주위는 깜깜해져 버렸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깜깜한 어둠 속에서 손을 뻗어 더듬 더듬 주위를 더듬어 보았지만 절구도 금돈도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또 어둠 속에서는 어디가 어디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었어요. 이쪽으로 가면 될까? 저쪽으로 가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깜깜한 땅속을 이곳저곳 파보았지만 어디를 파보아도 땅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땅을 파고 있는 동안 욕심쟁이 할아버지의 손은 쟁기처럼 커지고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차츰차츰 두더지로 변해버렸대요. 두더지가 된 할아버지는 아직도 땅속에서 나올 구멍을 이리저리 찾아 헤매고 있다나 봐요.